청탁금지법 위반 부분에 있어서 그 고발된 사항에 대해서는 혐의 없음으로 나왔습니다.
네, 식품위생법은 혐의 없음으로 나온 것 같고, 고발된 혐의, 그리고
식품위생법과 그 고발 또 그리고 이제 그 경찰청에서 기자회견 그 브리핑한 부분에 대해서는 과태료 부과 대상자라고 저희들한테 통보는 됐는데 과태료 부과 대상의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 부서로 보냈다고 했습니다.
네, 예, 예, 예,
그래서 저희가 그 내용 온 거는 상당히 짧게 저희들한테 통보가 돼서 저희가 경찰청에 다시 질의를 하였습니다. 과연 이 내용이 뭐냐.
네,
그래서 저희가 2월 12일 날 공문으로 했을 때 그래서 이제 제주경찰청에서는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고발된 사건을 수사하던 중 과태료 위반에 해당되는 것으로 판단되는 사실이 확인되어 해당 주무관청에 통보한 것으로 귀기관에서 조사하여 적의 조치하시기 바랍니다.
그럼 앞으로 어떻게 하실 겁니까? 앞으로 처리 과정은 어떻게 되실 거예요?
저희는 요 지금 수사 결과 질의한 부분을 받았고요.
예,
그리고 지금 그쪽에 갔던 분이 이제 총 11분 중에서 그분들에게 지금 경위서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.
예. 11분 지사님 포함?
예, 예. 전체적으로 예, 그렇습니다.
지사님한테도 경위서를 받는 건가요? 예.
그래서 저희가 그 내용들을 사실 확인을 하고 그리고 경찰 통보 내용이나 도 자체 조사 내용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법무담당관실 그리고 도 위촉 고문 변호사 세 분한테 자문을 받을 예정입니다.
예. 네. 예.
그래서 자문을 받아서 지금 논쟁이 되는 부분은 그 청탁금지법 8조 2항의 직무 관련성으로 볼 거냐 아니면 원활한 직무 수행으로 볼 거냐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봤을 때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법원에 과태료 부과 대상으로 통보하는 거고요.
어떻습니까? 그 다음에. 판단하면. 네.
과태료 부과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상황으로 되면 저희가 자체 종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
이게,
저희가 어쨌든 도청 내에서는 3월 초순까지는 지금 이게 지금 저희들한테 온 부분에서 일자이기 때문에 지금 한 달 안에 어쨌든 저희들이
네. 한 달 안에. 3월 초순까지는 소통 담당 청년관님이, 이렇다면 뭐 지사가 본인이기 때문에 지사님이 직접 못하시고 소통 청렴 담당관실에서 하시는 거잖아요.
정리를 할 예정입니다. 예, 예.
알겠습니다.
예.
이게 아이가.